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, 댄스솔져입니다. 아, 정말 오랜만에 갓세븐이 컴백을 했습니다. 아, Breath라는 곡으로 컴백을 했는데 어떤 곡인지 한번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Alright, that's right.
막 이렇게 빠른 곡은 아니네요.
어려운 이 느낌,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 like a dream. 한순간의 꿈 그 이상의 어떤 의미 느껴져. You're so amazing.
약간 컨셉이 좀 편안한 곡입니다. 지금 듣기도 편하고 안무가 이제 나올까요? 아, 이거 아, 안무가 좀 빨리 보고 싶은데 많이 안 나오네요.
뭘 원하는 건지 너는 말 안 해도 돼 with me. 눈을 바라만 봐도 알아. 우리 같이 호흡하는 이 순간 난 그거로도 충분해.
자, 아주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곡입니다.
큰 목소리가 지금을 기억해줘 순간. Alright, it is you. 너만 있으면 돼.
아주 멤버들을 아예 집중적으로 해서 뮤비가 만들어져 있네요.
아, 되게 특이합니다. 아, 빨리 이거 안무가 너무 궁금한데요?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곡인데, 아, 이 갓세븐, 야, 스타일 완전 달라졌습니다. 음악이 저번이랑 너무 틀리네요. 아, 근데 어, 이거 너무 안무가 전혀 안 나오니까, 야, 이거 안무를 빨리 더 보게끔 <laughs> 궁금하게 만들어지는데요. 어, 빨리 이 무대를 보고 제가 또 이 무대 보고 나서 안무에 대해서 또 tutorial과 커버 댄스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뮤비가 되게 감각적이네요. 이런 뮤비 되게, 어, 제가 여태까지 최근에 본 것 중에 좀 되게 새롭거든요. 되게 새로운 느낌인데 과연 무대가 어떨지 그 영상 나오면 제가 빠르게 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